안녕하세요. 소원신당입니다. 오늘은 계묘년 개띠이신 분들에 대한 운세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개띠이신 분들은 올해년에 굉장히 많은 곳에 움직이고 사람들이 따르는 모습이 보이네요. 이분들은 전체적인 기운이요, 나라에다가 이름을 놓으라는 사주들이 많고 녹밥을 먹으라는 기운, 공직의 기운, 리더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끌고 가는, 책임져야지 되는 그런 기운도 강하고, 또 반대로 정말로 내가 존경하고 인정할 만한 분이 있다면 나, 내가 이제 고개를 숙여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모습들도 있으신 분들이에요. 상하관계가 굉장히 확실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공직이나 군인이나 뭐 경찰 이런 쪽의 기운과 또 굉장히 잘 맞습니다. 우선 서른 살 갑술생, 결혼하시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어, 새로운 식구를 맞이하는 것도 괜찮겠다. 그래요. 공부하시는 분들은 올해보다 내년이 좋아요. 올해는 준비 과정이다. 연습 삼아서 진행을 하시고 내년의 운으로 잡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운은 들어왔네요. 무언가 열심히 노력을 할 때 주변에서 시끄럽거나 잡음이 들리면은 내가 준비를 하기가 힘든데 올해는 수월하게 문제없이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절대 숙이면서 가지 않는 기운입니다. 자신만만할 수 있다. 자신만만하다. 그래. 두 어깨가 으쓱하겠다. 으쓱할 일이 있겠다. 이렇게 하시네요. 이동수도 비추고 어, 내가 그동안에 한 스물 하반기 이십 대 후반에 준비했던 일의 결실을 맺지 못했다면은 올해 내년에 좋은 기운이 있으실 겁니다. 계묘년에 상반기는 지나고 하반기에 무언가 시험을 본다든지 문서의 기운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근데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얻긴 힘들어요. 결혼의 운이 있거나 다시 뭔가 취업이 성사가 되셨던 분들은 시험까지는 보기 힘들고 내년 운세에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흔두 살 임술생, 처음에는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아서 조금은 답답했던 기운이다가 한번 이렇게 안 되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음을 놓으려는 찰나에 되겠다 그래. 그러니까 고비는 있지만 되는 기운이고 고비는 있지만 깃발은 흔드는 기운입니다. 움직임도 있고 몸은 조금 힘드시다 이래. 건강을 신경 쓰셔야지 되는데 정신적인 건강 이런 쪽보다는 이렇게 몸으로 오는 질환들, 그러니까 본인이 원래 안 좋았던 부분들이 있다면은 꼭 한 번씩 짚고 넘어가셔야지 좋습니다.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일, 예기치도 못했던 일에서 재수가 들어옵니다. 좋은 기운이네요. 오십사 세 경술생, 작년에 사람하고 굉장히 마찰도 많이 하고 무언가를 쟁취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막 이렇게 치열하게 싸우면서 쟁취를 해나가고 이겨나가셨던 모습이었다면은 올해는 나에게 상대방에서 고개를 숙인다. 나를 인정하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부딪히는 대립, 대립했던 곳들이 곳들을 이긴다? 이기는 기운이 들어와요. 전쟁에서 이긴다 이래 하시는 얘기가. 내가 고개를 숙일 일이 없고 도단하고 일어서는 기운이다. 그래요. 뭔가 확장, 넓히고 뭐 계약의 성사, 뭐 가게를 늘리신다든지 사업장 운영에 있어서 확장을 하는 기운이 들어오셔서 괜찮다고 저는 나옵니다. 부딪히는 사람은 나가는 형국이야. 마음은 속상하겠다 그래. 부딪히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이분들은 그래도 끝까지 뭔가 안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연스럽게 나에게 힘들게 하고 피해를 주던 사람들은 나가는 형국, 곧 떠나는 형국이 됩니다. 되게 바쁘다 그래. 아무튼 좋은 쪽으로 문서도 들어오고 확장도 된다 그래. 건강은 신경을 좀 쓰셔야지 되겠어요. 건강은 좋지 않습니다. 바쁘고 금전은 들어오는데 돈 벌어야 되는 시기에 누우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관리 잘 하셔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은 육 세 무술생. 조심스럽게 움직일지 고민한다? 확실하게 지장을 찍을까 말까 고민하는 일이 아니고 생각으로 내가 어딘가를 변동을 줄까? 움직일까? 하시는 기운이 들어옵니다. 움직이지 말고 구, 시월 달 지나서, 아, 올해년에 아예 움직이지 말고 지장 찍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구, 시월 달 지나가지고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요. 왜 그러냐면은 상반기에는 내가 예기치 못한 불행, 손재수가 조금 따르는 게 보입니다. 문서를 계약을 했을 때 조금 나한테 좋지 않은 쪽으로 지장을 찍게 돼서 좀 골치가 아플 수 있다든지 예기치 못했던 금전이 나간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도둑 신물이 든다든지 뭐 예기치 못했던 상황들이 좀 발생하시는 걸로 보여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들어가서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서 변동을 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식구가 늘어나는 형국이에요. 이분들도 내 가족들이 늘고 당장에 어, 이분들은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게 자꾸 들어오네요. 알고 있던 것들이 아니고 갑자기 서프라이즈? 깜짝 놀라는 너무 좋은 일들? 이런 게 많아요. 상반기에 지장 찍는 것만 조심하시면은 괜찮겠습니다.
올해년에 개띠이신 분들 봤는데요. 이분들은 굉장히 용감하고 되게 강직하고 의리파예요. 의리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한 가지가 맞다고 결정을 하면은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해도 그대로 밀고 나가시는 분들이고 굉장히 용기도 있으시고 추진력도 좋으신 분들입니다. 올해년도 이렇게 계획하시는 대로 가신다면은 계묘년은 너무 좋은 해년이기 때문에 내가 어딘가에 가서 고개를 숙일 일은 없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